사 강의 팔 번은 여기 지금 선택지 일 번에 보시면 어려움을 만나면 피하지 말고 문제를 정면으로 검토해라. 맞서라 이런 말입니다. 첫 번째 문장에 굉장히 중요한 게 나오죠. Facing your difficulty head on. 요렇게요. 네. Facing은 마주하는 겁니다. 그리고 your difficulty, 어려움을 맞서는 겁니다. Head on 하면요, 정면으로요, 얘가. 얘하고 비슷한 거예요. Squarely. Squarely 하고요. 얘하고 비슷한 거라고요. 정면으로. 어려움을 정면으로 맞서는 것. 동명사 주어 나왔으니까 is 나왔죠. 그것은 첫 번째 긍정적인 단계다. 과정에서. 어떤 과정? 이 it이 가르치는 게 어려움이죠. 그 어려움을 고치는 데 있어서. 여기 라인 맞췄네요. 앞에는 facing이고요. 맞서는 것, 뒤에는 fixing. 둘 다 동명사예요. 고치는 것. Your promotion. 이거 말 그대로 그냥 승진이야, 승진. 회사 같은 데서 승진하는 거. 너의 승진이 went to someone else's. 다른 누군가에게로 갈 수 있는 거야. 아, 이번에 정유진 대리가 과장으로 승진해야 되는데 송승주가 승진한 거야. 어? 그러면 유진이 빡치겠지. Now what? 그래서 어쩔 건데? 그래서 어쩔? Face it! 맞서라. Directly. 여러분, head on, directly, squarely. 똑같은 거예요. 정면으로, 직접적으로 맞서라. 왜? 반드시 하나의 이유가 있어. 왜 너의 상사가 그 다른 사람을 선택했는지 거기에는 왜 그런지 이유가 있다고요. 그러면 쟤는 지금 완벽하잖아요. Why가 There must be a reason why 했잖아요. 그러면 얘도 관계부사잖아요. 그죠? 앞에 선행사 있고 뒤에 완전한 문장 왔잖아요. 그죠? 네. 얘를 뭐로 바꿀 수 있는지가 핵심인데요. 이때 관계부사 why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바꿀 수 있습니다. 학교 시험에서는 전치사 for which 정도로 바꿔주면 가장 무난합니다. 관계부사 why는 이유기 때문에 전치사 for which 정도로 바뀔 수 있습니다.
자, 명령문. 아까 맞서라 했잖아요. 그 다음에 get. 얘도 명령문이죠. 너의 상처와 너의 화를 어떤 상태에 유지시켜라, 두어라 이런 말이야. Get. Under control. 통제하에 두어라. 막 급 빡쳐가지고 사표 던지고 이러지 말라는 얘기지. 그 다음에 두 번째, go 병렬이에요. Get하고 go find out 찾아내라. 이때 얘는 의문사죠. 왜 네가 그 승진을 얻지 못했는지 그 이유를 알아내봐. 계속 명령문이야. Ask your boss. 너의 상사에게 물어봐. What you need to do. 이때도 의문사죠. 무엇이 필요한지. 무엇이 네가 해야 할 필요가 있어? To improve yourself. 네 자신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이런 건 그냥 부사적이잖아. 네 자신을 향상시키기 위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그래서 네가 여겨지게 될 거야. 더 진지하게 다음번에 승진 대상자로. 무슨 말인지 이해되겠죠? 그러니까 내가 승진할 줄 알았는데 명준이가 승진했다고 빡쳐가지고 아니 왜 김명준이 승진한 거지? 빡치지 말고 아 그래 다 이유가 있을 거야. 나보다 머리숱이 많잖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생각을 해보는 거지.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면 여기 지금 if가 있는데 if you have just learned that that 이하, 얘는 접속사입니다. that 이하를 알게 된 거야. 그게 뭔데? 첫 번째, 너는 건강 문제가 있어. 아하, 건강 문제. 이렇다라는 걸 알게 되잖아? 그러면 그러면 여기 동사 나왔지. Face it squarely. 여기 봐. Directly. Head on. 정면으로 맞서라. 그리고 똑똑하게 맞서라. Intelligently. 부사 하나만 가지고도 문제 낼 수 있어. 정면으로, 직접적으로, 제대로. 그렇다면 what is the best treatment? 무엇이 가장 좋은 치료법이야? 자, 여기는 이제 문장 삽입. 이런 걸 따로 딱 떼놓고 이제 문장 삽입해라 그러면 정답은 이 번 아니면 삼 번 아니면 사 번에 어디든지 위치시킬 수 있어요. 자, 선생님이 이 지문을 순서나 문장 삽입 중에 문장 삽입으로 생각하는 이유는 얘를 딱 떨어뜨려 놨을 때 첫 번째 덩어리는요, 여기서 끝날 수 있어요. 여기서. 주어진 문장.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가든지 여기까지 가든지인데 여기서 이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정도 되겠네. 이해됐어요? 한 문장씩 했을 때. 문장 삽입 조심하세요. 무엇이 가장 좋은 치료법이지? 또 명령문. 물어봐. Ask. Top specialist는 전문가야. 전문가들한테 물어봐. 그들의 조언을 한번 받아. 상민아, 너한테 전문가는 누구지? 일 번 박건, 이 번 정태윤, 삼 번 김명준, 사 번 드뢉더밋. 사 번이죠? 네, 물어봐. 그리고 계속 명령문이야. Follow. 따라. 그 remedy 하면 치료법이에요. 치료법을 따라. 자, they부터 또 가로쳐야 되죠. 관계대명사절. 그 전문가들이, 얘가 처방하다예요. 그 전문가들이 처방하다 그 치료법을 찾아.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돼 있죠. 만약에 또 조건절, 만약에 some project you are working hard to finish on time, 여기까지 가로 묶어야죠. Encounter 뜻 기억하시죠? 마주치다. 몇몇 프로젝트인데 네가 작업하고 있는 거야, 열심히 제때 끝내려고. 그런 프로젝트들이 그 프로젝트 하나가 또는 마주치는 거야. 여기 지금 단수로 한 이유는 프로젝트가 단수기 때문이야. 예. 마주치는 거야. 심각한 문제들에. 하하, 심각한 문제들에 마주했어. 그러면 또 명령문이죠. 조사해봐. 검사해봐. 그 어려움을 그 어려움을 어떻게 조사하냐면 과학자가 조사하는 것처럼. 여기 생략된 게 뭐겠니, 거나? Would 뒤에 생략된 거. 여기 생략된 거. 당연히 얘겠지. 과학자가 조사하고 검사하는 것처럼 너도 그렇게 조사하고 검사해봐. 뭐가 도대체 나를 이렇게 어렵게 만든 거지? 또는 의문사. 무엇이 그 문제를 일으킨 거지? Cause. 무엇이 선택 가능한 옵션이지? 또 명령문. Try to discover. 노력해라. 발견하도록. 뭘 발견하냐면 최고의 방법들이야. 자, 우리 dealing with 나오면 다루다, 처리하다죠. 이거 동의어 다 기억하고 있니, 유진아? 여기서는 ing 동명사 형태로 taking care of 들어갈 수 있고요. Handling, taking care of, handling, dealing with, 그 다음에 coping with 이런 거 다 바꿔서 쓸 수 있습니다.
예. 네가 직면해 있는 네가 직면해 있는 그 현실들, 그거를 다루고 처리할 수 있는 최상의 방법들을 발견하도록 끊임없이 노력해봐. 또 명령문. 집중해. Focus on. 무엇이 will be most beneficial, 가장 이익이 될까? 마지막 명령문. 와, 씨, 명령문 쩐다. 그거에 따라 행동해라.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는 어려움을 만났어. 이때 어려움은 뭐 실패가 될 수도 있겠고 모의고사 등급이 떨어질 수도 있겠지. 어떤 성적이 하락하는 것도 될 수 있겠지. 여러분, 실패를 하든 성적이 떨어지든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아, 문제가 뭐지? 아, 내가 듣기를 매일 안 했구나. 현미쌤 매일 하라고 했는데 듣기에서 벌써 다섯 개 나가버렸네. 십 점 감점되면서 등급이 뚝 떨어질 수 있는 거야. 아, 내가 유형 문제를 많이 틀렸는데 빈칸 문제를 틀리면서도 빈칸 문제를 열심히 안 풀었네? 잘잘못을 따지는 게 아니라 문제가 뭔지를 정면으로 검토하고 마치 과학자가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치료제 찾듯이 해결책을 하나씩 하나씩 정확하게 제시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 집중하면 되는 거예요. 아, 오월 모의고사가 뭔데? 유월 모의고사 뭔데? 우리 목표는 수능이잖아. 그지? 여러분들이 포커스를 잘못 맞추면 안 돼. 선생님, 학교 등교 계약 할까요 말까요? 이런 고민하면 안 돼. 계약하면 하는 거고 안 하면 안 하는 거야. 그럼 다 그냥 대학 보내주겠지. 알아서 교육부에서. 인서울 사는 애들은 인서울 가면 되고 부산 사는 애들은 인부산 하면 되잖아. 그지? 그리고 등록금 다 면제. 온라인 가, 개강 빡. 대학 등록금이 육백만 원인데 한 학기 동안 계속 온라인 수업 듣고 지금 대학생들 중간고사 기간이야. 좀 있으면 기말고사 보고 종강이야. 학교에 한 번도 안 나가고. 어려움에 정면으로 맞서라.